오늘도 평화로운 뽀 패밀리 오늘은 또 무슨 일이 벌어질 것인가 아 심심쓰 도대체 못말이 그럼 그냥 심심하다는 말씀 진짜 뭐지 <laughs> 오늘은 소풍을 갈 거란 말씀 아무 일도 없었다 에? 소풍? 저번에 갔잖아 한번 어야이 녀석 정당이구 해!! 마냥빠람 타라 임마드라. w 자, 그날 한번 가보실까? 아니야 이거 표절하지 말라고. 가보자고. 으아, 으아, 계속 가보자고. 으아. 도착했다. 자 여기가 이제 우리가 소풍을 할 공원이라고. 내가 하는 소풍이 이게 아닌데 그럼. 여기서 이제 씹고 맛보고, 즐기고 전부 다 하면 된다. 일단 즐겨 보자고. 꼬꼬까까. 야 에헤헤헤헤헤. 헤헤헤헤헤 뭐지? 악마와 씌운가? 헤! 나는 여기서 휴식을 취해야겠다 어이 놀이기구는 뭔가 고문기구 같군요 그런게 있으면 안 되는 것 같아 그러면 이 놀이기구가 여기에 있어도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확인을 해보자고! 어 뭐야? 자 전원을 켜고 물! 자 세탁! 으아 멈추십시오 오류 오류 자 그럼 건조시켜볼까 자 잠시만 오안 죽는거 보니 아무 문제 없어. 오오오 미안해 내가 미안해 자 자동 세탁기가 자 <목소리> 우와 스탑 스탑해 멈춰 우리 이제 다른데 가자 입마주다 이거 풀어주고가희소 재밌다 희소 재밌다 희소 재밌다 희소 재밌다 희소 재밌다 시소 재밌다 이 동물은 병아리인가 아니면 오리인가? 이것 잠자잠 아! 가이 아! 거는 무엇인가? 피아노인것인가 라라라다다 라, 라, 라. 뭐야 이 로딩 많은는브블 아니, 이게 무슨 일인가? 뭐지? 나를 상대하러 온장가 하, 지금, 무슨 소리를 하는 것이지? 이 공원은, 강한 자만 살아남는 공원, 약한 자는 살아남을수 없는 것이다. 오, 그, 어, 그만, 나는 약자가 아니니 당하지 않을, 으아! <laughs> 어, 뭐야? 어, 뭐야? 언제 도착했어? 음, 뭐가 어떻게 된 거지? 여기가 공원인 건가? 아, 음, 그럼 뭐, 타볼 걸 찾아봐야겠다. 음, 저 애기가 뭔가 굉장히 위험해 보여. 저 심터에선 적다가 죽을지도 몰라. 저 시선은 뭔가 부하한 느낌이 들어저건 뭐가 먹이를 잡고 있는 거야. 뭐지? 저아보디은 오, 이거 재밌어 보이는데? 그럼 한번 타러 가봐야겠네. 에이 hey, 유! 이걸 u 이체 어떻게 타는 거니? 응응, 어, 어. 이거 도대체 어떻게 타는거임오 어, 그래? 오케이, 여기 한번 타 볼게요. a y 오, 뭐야! y o k 하 y o 날수 없다더니. 그 o 말이 y 어와이 y Okay. 전 k a 아 o 공 a y o 인가 우와, 돌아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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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빨리 돌아간다! 어느 의 교훈, 소풍 갈 때는 위치 선정을 잘해야 한다.